모든 산과 들이 주님이 주신 단비로 더욱 푸르르게 변하여지고 있습니다. 세상 만물은 그렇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모여 주를 따르는 지체들과 함께 주님을 예배하오니 주님, 우리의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지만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도 세상에 물들어 주님을 잊곤 합니다. 주님을 따름으로 인하여 지게 되는 십자가를 외면하곤 합니다. 주님, 세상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 우리를, 나의 몸을 먼저 생각하기 쉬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을 믿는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삶의 원칙이 오직 주님께만 있게 하시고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보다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풍교회가 주님 안에서 더욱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배려하며 교제하는 데 힘쓰고 나누는 데 전혀 아까워하지 않으며 성전에 모이는 것을 부지런히 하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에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성령으로는 가능하오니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서로 섬기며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신풍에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해 주시길 바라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주님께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오직 주님만을 위한 시간이 되길 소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서 시편 42편 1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832쪽 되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로 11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꼬. 사람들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찬송의 소리를 말하며 저희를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낭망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파도와 물결이 나를 엄물하도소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 인자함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말하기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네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